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중국어 한마디의 허은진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가 주제가 좀 어려워요. 저도 한 번도 안 써보긴 했는데 여러분들 제로페이 아시나요? 네, 오늘 중국어로 제로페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보통 소상공인한테 뭐 이득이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제로페이나 삼성페이 같은 것처럼 같은 계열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번 읽어볼게요. 零支付,零支付.支付 하면은 뭐 지불하다라는 뜻이라서 영어를 그대로 옮겨놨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단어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단어는요. 어디 어디에 좋은 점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읽어볼게요. 有利于,有利于. 뭐 예를 들면 다이어트에 좋은 점이 있고 소상공인에게 좋은 점이 있어요 라는 이런 표현을 얘기할 때요. 뒷 문장에다가 동사를 붙여주시거나 명사를 붙이면 돼요. 자, 두 번째 단어는요. 商户,商户. 앞에다가 小를 붙여서 小商户 하면 소상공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대화로 넘어가 볼게요. 자, A 대화 내용 볼게요. 你用过零支付系统吗? 자, 너는 용, 사용해본 적이 있니? 라는 표현의 경험태죠. 그래서 동사 뒤에 동태조사 过를 붙이면 뭐뭐 해본 적이 있다라는 표현이고 系统 하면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넌 제로페이라는 것을 사용해 본 적이 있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예를 들면 선생님은 마라탕을 먹어본 적이 있습니까? 역시 마찬가지죠. 你吃过麻辣烫吗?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B 대화 내용 볼게요. 说是有利于小商户，我想试试. 자, 아까 단어에 나왔던 건데요. 有利于 누구누구. 소상공인에게 좋은 점이 있대요. 즉 그들에게 이익을 갖다 줄 수 있어서 我想试试 나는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해 라는 표현이 되겠죠. 试试 동사 중첩이기도 하지만 저희가 백화점에 가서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마음에 드는 옷을 이렇게 딱 거울에 대보거나 그러면 보통 점원들이 와서 고객님 한번 입어보세요 라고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럼 그때 시범 삼아서 한번 해보다 라는 동사 试를 써서 试一试吧 라고 하셔도 되고요. 귀걸이, 목걸이 같은 거 착용도 역시 试试吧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내 귀에 쏙쏙 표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표현은요. 有利于 어디 어디에 이익이 있다라는 표현이에요. 조금 어려워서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자, 보면서 하실게요. 有利于长高. 키가 크는데 좋은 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농구 하거나 우유 많이 먹거나 그러면 아무래도 키가 크는데 도움이 되겠죠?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有利于长高. 자, 두 번째는요. 다이어트에 좋은 점이 있습니다. 읽어볼게요. 有利于减肥.有利于减肥. 뭐 예를 들면 물을 많이 마시거나 그죠? 음식을 점점점 줄여 나가면 아무래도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겠죠. 그렇다면 오늘의 표현은 뭐였을까요? 소상공인에게 좋은 점이 있습니다. 였죠? 네, 有利于小商户라는 표현으로 오늘 표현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제별로 난이도가 조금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지만요. 언제나 중요한 건 하나만 기억하시면 제일 좋겠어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여전한 방식으로 꾸준히 하시면 여러분들 성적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大家辛苦了，请给我点赞。再见。